쳐다봐봐.
아, 이거 안 돼. 나봐, 나봐. 와, 아, 아, 잡아, 나. 아, 나, 어, 어떻게, 나, 어, 뭐 잡는 거 있나? 어, 잡아, 잡아, 잡아. 야, 이씨. 와, 안 돼. 어, 어, 어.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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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좀 앞으로 가, 가래.
안 돼, 안 돼. 너 건들지 마. 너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어, 이거 못 잡으면 나 가방 없으면 나 죽는데?
액션이야, 액션.
어.
액션이야, 액션.
Three, two, one.
아, 이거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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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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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씨, 아씨.
어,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나 죽었어. 어씨. 어, 나 가자. 어,
땅바닥 떨어졌다.
오씨, 어, 오씨, 어, 오씨, 와씨, 어, 오씨, 와씨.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추한 몰골 다 봤어.
진짜 정 떨어진다, 정 떨어져.
뭐야? 아니 진짜로 뭐야?
어? 내가 얘기했잖아.
어.
내가 한국에서 탑스타 모셔온다고 했잖아.
아, 아 지민이가 우리 저기 게스트야?
아 여배우님.
어.
나는 어떻게 여기 왔나 하고 게스트인지 모르고.
아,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어, 왜 왔지? 왜 왔지?
대희 형이 부탁한 특급 게스트입니다.
아.
자, 호치민 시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우리 여배우 김지민 씨.
제, 제가요?
좋아할 호의 지민, 호찌민.
어, 어, 맞네.
호찌민.
어,
어, 형, 좋다, 좋다.
어, 호찌민, 우리 여배우 김지민 씨.
호찌민.
아, 게스트, 게스트.
아유, 감사합니다. 아, 지민이래.
아,
어, 아까 전에 나랑 문자 있었는데?
어, 일부러 티 안 내게 이렇게 했지.
대박이다 진짜. 소름 끼친다 진짜.
어, 근데 오자마자 그런 모습으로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
괜찮아요, 형, 근데? 특급 게스트?
어, 난 너무 좋지.
좋아요?
어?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어, 어, 그래. 형이 아까 전에 여기 앉아가지고 원래는 리액션이 어? 어, 지민아 얘기해야 되는데 어? 이거 계획이 없던 건데. 이런 얼굴로 계속, 그지?
맞아. 네.
이러고 비행기 타고 왔어? 네. 이거, 이거, 이거 런닝 복장 아니야?
공항에 일찍 도착해갖고 공항 한 바퀴 뛰었어.
아, 벌써? 아, 꼴보기 싫어.
공항을 뛰었어? 근데 내가 볼 때는 나름 복장을 웃기려고 우리한테 컨셉을 잡고 왔는데 지민이한테 묻혔어.
묻혔어, 묻혔어.
나 왜 갈아입길래 저 오빠 왜 저러나 했어.
아, 갈아입었어, 심지어.
있었어, 이유가.
내가 다음 스팟 저기 진짜 진짜 괜찮은 장소 내가 섭외해놨거든? 두 분을 위해서.
아, 우리 둘.
어.
그래서 거기 가려면은 택시를 타고 가야 돼.
네.
택시비 독박해야 되는데 지민이 합류했으니까 뭐 처, 처음부터
저 할게요.
아,
같이 하는 거지?
아, 할게요.
바로 들어와.
네.
어떻게? 아니 뭐 싫으면 빠져도 돼.
아니요, 안 싫어요.
아 진짜?
아니, 그러면 너 삐지지 않기, 서운해하지 않기.
절대 안 삐져요.
화내기 없기.
그럼 뭐 하나 써? 뭐 하나 써?
어, 쓰자, 쓰자.
각서.
각서.
삐지거나 서운해하면 안 되고 그냥 즐거워야 돼, 계속.
어, 좋아. 아, 마냥 즐겁습니다.
그지 같지만 여기다 하나 써.
나 김지민은 독박 투어에 참여하며 모든 게임에 임할 것입니다.
나 김지민은
어길 씨에 은퇴하겠습니다.
오. 지금 바로 저희가 그 이동 택시비 독박 게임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팔십일 층 이거니까 이거 독박트 이런 거 할까?
그래, 독박트 팔십일 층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좋아요.
전, 전에 걸린 사람 누가 형?
나지.
형이 그러면은
매, 네가 몇 층, 몇 층 할지.
자, 갑니다.
자, 자 갑시다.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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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몇 층에 살고 싶어, 몇 층에 살고 싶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십사 층. 십사 층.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뭘?
갑시다. 자, 밑에서부터 일, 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밑에서부터 일, 일, 이, 삼, 사, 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육, 칠,
팔.
팔, 구, 십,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십삼, 십사!
십삼.
내가 이렇게 할 때부터 알아봐.
몇 층에 살고, 몇 층에, 몇 층에 살고, 몇 층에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돈 내자.
독박자! 독박자!
아, 죄송합니다.
어, 삐졌어, 삐졌. 지금 화냈는데?
어? 삐지기 웃긴데?
삐지 화냈는데?
첫 게임부터
어?
첫 게임부터 여기 몰았어.
아, 내가 깜빡했네.
얄밉잖아.
전 사실 여배우를 위해서 공격성으로 준비했는데 여친이 올 줄은 몰랐.
아니, 내가 이렇게 할 줄 알았어.
이거 알고 있었어?
아, 알아?
알죠.
아,
아는데 왜 했어?
아니, 그래서 비집고 들어가려는데 아, 틈을 안 주더라고.
하나, 둘, 셋, 십사 층! 둘, 셋, 십사 층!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심지어 유세윤 어떻게 했는지 알아?
<laughs> 봤어. 나 잠수하는 줄 알았어.
왜 그러는 줄 알아? 혹시 나한테 할까 봐.
이거 사실 신고식입니다. 처음 왔으니까 독박 투어 이런 거다라고 어, 알려줄 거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 자, 갑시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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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차 온 거야?
네, 불렀습니다.
칠 인승.
네.
근데 한 대에 다 탈 수 있어?
네.
아, 그래?
독박자들이요.
아니, 준호하고 지민이하고 같이 타.
아니야, 돈 내는 사람이 우리는 룰이야.
엉덩이 큰 사람이. 아, 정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뒤에 너무 좁다.
어, 다 탈 수 있네. 내 가운데 탈게.
내가 돈 안 낼게 그러면 내가 뒤에 탈까?
우리 돈 낸 사람 룰이 있어. 편한 자리엔 돈 내는 사람.
어, 좁아서 어떡해.
어. 대희 형.
어.
그래, 내가 형 주소 찍은 대로 가면 돼.
어.
우리 쌀국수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저는 지금 베트남 와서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아, 그러네요. 지민이 배고프겠다.
진짜 배고파.
어? 어? 한글로 써 있어.
어디?
어? 진짜?
어디?
그 대화.
그 대화.
에?
어디? 제가 말씀드렸죠?
어, 진짜네?
지민과
K 파스타래, K 파스타.
베트남 와서 한국 음식 먹는 거야?
뭐야?
K 파스타?
자, 들어가시죠.
저기야?
들어가시죠.
와.
자, 들어가시죠.
오.
우와.
우와, 진짜 한국 같다. 약간.
안녕하세요.
K 파스타.
어, 한국 말씀하셔.
안녕.
어디로 들어가? 이거 뭐야? 어떻게 들어가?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어.
어, 야, 이거 뭐야?
어, 어. 어.
어, 야, 이거 뭐야?
어, 어.
우와, 문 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와, 문이 되게 특이해. 너무 이쁘다.
이거 뭐 극장이야?
어, 이쁘다.
우와, 뭐야, 문 봐.
극장같이 열린.
야, 난 벽인 줄 알고 나도.
안녕하세요.
내가 검색했지만 문이 이렇게 생긴 줄은 몰랐어.
어, 선배님 여기 되게 분위기 있네요.
자리 어떻게 앉아?
아니, 우리 자리는 예약 안 했고 이제 두 분 여기 앉으세요.
와.
어, 우리 따로?
네. 두 분만의 시간을 가지시라고.
이야.
네.
아, 우리 둘만 먹어요?
어, 둘만. 오붓한 시간 가지라고.
아, 우리는 빠져줘?
응.
네, 같이 드시지.
아니, 밤중도 아닌데 벌써 빠져?
밤중엔 왜?
아니, 밤중에는 뭐 둘이 뭐 그냥 뭐 어? 와인이라도 한 잔 하면 미룰 수 있는데 지금부터 밥 먹는데 우리 빠져?
맞잖아.
그래.
어? 왜 이렇게 눈치들이 없어?
그래, 그래. 진짜?
아니, 우리가 사귄 지가 좀 됐어.
아니, 이제 앉아, 앉아.
<laughs> 괜찮아.
반지 가져왔어?
반지? 나 여기 있는데? 원래 끼는 거?
아이, 듣겄어.
다 듣겄어.
그런 것도 씨, 안 준비할 사람이 누가 있어?
아, 눈치가 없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아이, 그래, 아유. 죄송해요, 죄송해요.
지민아, 오붓한 시간 가자.
이따가 봐, 뵐, 뵐게요.
어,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준호야.
프로포즈 하나 봐.
뭐야? 왜 우리만 놔둬?
뭐지?
아씨, 나도 여기서 먹고 싶은데.
우리 딴 어디 어디 근처에 어디 한번 찾아보자.
나도 파스타 먹고 싶은데. 밖에서 먹으면 안 돼?
아, 나 여기서 먹고 싶어. 그러면은 모른 척하고 옆에 앉자.
그럼 우리는 그냥 모른 척하고 방해하지 말고 그냥 옆에서 먹자.
아, 어,
대화에 신경 쓰지 말고.
아예 저 대화 신경 안 쓰고 모르는 사람이야 저기는.
어, 어, 우리끼리, 우리끼리 온 거야.
근데 우리끼리 밥 먹으러 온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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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처음 들어가는 것처럼 하면 돼.
어, 어, 어. 아예, 아예 아는 척도 하지 마.
대화도 하지 마. 유령 취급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야, 여기 분위기 좋다. 여기서 먹자.
짜오. 그래 그래.
어.
어.
아, 예, 예, 가래, 가래, 가래.
에이.
좋네, 여기.
어, 여기서 먹, 우리 여기서 먹자. 여기 마, 맛있대?
오, 여기 좋다.
가려는 이유가 뭐야, 대체?
우리, 우리 A급 연예인들 약간 스캔들. 스캔들, 스캔들 나면 안 돼. Excuse me.
Excuse me. Signature. Signature one.
Signature one.
Mushroom one.
나는 크림 파스타.
난 이거 먹어야 되겠다.
유세윤은 운동해서 이런 거 안 먹어요.
나 파스타 먹는데?
면도 먹어?
파스타면이 단백질이 많대.
아, 그래?
인규야, 너 피자 좋아하잖아.
나 피자 좋아해.
보통 마지막 날 이런 데 오는데. 베트남 음식 지겨워서.
머리가,
베트남 음식 지겨워서.
머리가 계속 앞을 가리네.
일부러. 컨셉. 좋겠다. 나라도 많이 다니고.
나라? 그거는 진짜 독박 투어의 장점이지.
마일리지도 쌓이고.
난 사실 지민이랑 다녔으면 좋겠어. 둘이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여행 오면 좋겠다.
연인들이 많이 오는 데인가 봐.
그러게. 아, 여기 연인들이 있네.
아이, 시절 좋네. 어? 아이씨.
그림 좋다.
아닌데 나이 차이가 있어 보이는데? 연인, 아빠와 딸 아니야?
야야야.
아, 아 부녀지간인가?
연인 아니야.
그런가?
연인 아니야.
아, 야, 야, 야! 듣겠다, 듣겠어.
백, 백 퍼센트 연인 아니야.
듣겠다.
와, 맞아.
아우, 배부르, 보고 있어도 배부르다. 보기만 해도 배불러.
아휴, 좋을 때다.
그래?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아, 대희 형이 맛집 추천했네.
음. 어, 여기 잘 왔다. 맛있네.
대희 형, 맛집이야.
맛집이에요.
맛있지?
어, 맛집이야.
맛있어요.
검색 진짜 진짜 많이 했어.
음, 되게 맛있다.
저 양반들이 누가 낼라고 와인까지 시켰어. 미쳤나 봐.
와인을 병째로 시켰어?
자, 김준호와 김지민의 사랑을 위하여!
우리 사랑을 왜 자기들이 <laughs> 하는 거야?
아, 너무 많이 시켰다.
이거 이거 그 거기 들어간 거 있잖아.
음. 전체적으로 바질을 많이 쓰네. 베이스로.
아, 이게 바질 페스토 피자구나.
맛있죠?
진짜 맛있네.
음, 음, 어 맛있다 진짜.
야, 맛있어. 거봐, 쌀국수 먹고 저기 이태리 음식 좋잖아.
그러네.
괜찮네.
입안에서 바질이랑 새우가 막, 막 이렇게.
어.
어, 어.
약간 연인끼리나 부부끼리 오면은 이런 데 한 번은 오고 싶은 것 같아.
그래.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할까?
이게 시그니처 메뉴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 그릇도 되게 이뻐요.
그러게.
그러네.
그릇도 이뻐.
네.
응.
여자라 그릇을 보는구나.
남자들은 아예 안 보지, 그릇.
음, 너가 말해서 알았어.
어.
네가 그릇이 되니까 보이는 거야, <laughs> 지민아. 준호가 프로포즈는 했을까?
그러네요.
준비는 하는 것 같던데.
진짜? 프로, 프로포즈 준비하고 있다고?
맞아.
어떻게?
극장 빌린다 그랬던 것 같아.
극장을? 음.
극장 빌린다 그랬던 것 같아.
극장을? 음. 통으로?
프로포즈 다 바래놨어. 응?
너희는 프로포즈 어떻게 했어?
저는 와이프 사는 데 찾아가서 빨개 벗고 무릎 꿇고 했죠.
진짜?
진짜?
왜 빨개 벗었어?
그때 술이 좀 취했는데
어.
내 머릿속으로는 나 이렇게 아무것도 가진 거 없어도 나랑 결혼해 줄 수 있어?
와.
그랬어.
와, 의미가 있구나.
어.
그냥 그냥 그 빨가벗은 거 뭐야 싶은데 의미가 있는 거네. 어.
근데 그럼 당연하지 하면서 되게 좋아했어요.
내가 아마 방송 최초일걸? 프로포즈 했어. 근데 편집됐어. 최초, 방송 최초.
<laughs> 왜? 왜?
근데 내가 집으로 할 텐데 애가 프로포즈 하니까 좀 이상하다고.
어, 맞아.
형, 나 편집됐죠? 프로포즈 한 거.
솔직히 얘기하지 마.
편집됐어요, 선배님.
아, 인규 프로포즈 편집됐지.
어. 아, 미안해. 둘이 대화하는데 미안해.
어, 미안, 미안.
왜냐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좀 얘기하는 거였어.
제, 죄송한데 너무 끼고 싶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 보여요.
어때?